보고서 쓸 때 GPT를 쓰나요?
아, 저는 많이 썼습니다.
아, 정말요?
<laughs> 내신 끝나고 모의고사 공부를 제대로 하면은 성적이 엄청 오르겠지? 학종을 합격한 제 친구랑 맨날 하는 말이 아, 그냥 정시할까?
수행평가나 이제 연구를 할 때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주제를 정하는 거더라고요. 이런 주제 정하는 그런 나연 학생만의 프로세스가 있을까요?
저도 처음에는 뭐 주제를 정해와라 하는데 이걸 주제 어디서 찾아야 되지?
음, 맞아.
고민이 많았는데 일단 제가 진짜 많이 참고했던 자료 중에는 과학 박람회? 막 그런 사이트가 있어서 그런 곳에서 주제를 따오거나 아니면 과학 동화 같은 거 학교에 엄청 많이 배치돼 있잖아요.
아, 네. 음, 아, 잡지. 네.
그런 거 읽어가지고 거기 나와 있는 기술 가지고 보고서 쓰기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원하는 학과가 대학교마다 그 학과의 연구 성과 이런 게 있잖아요.
오, 아.
거기서도 많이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과학 박람회, 그다음에 과학 잡지, 그리고 뭐 대학교 사이트를 많이 참고했다. 그 중에서도 연구하고 있는 것들 위주로.
네.
자료를 정리하고 뭐 보고서를 쓸 때 학생만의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시작하기보다는 그래도 좀 목차를 만들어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 결론 어떻게 내자라는 대강적인 틀을 잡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 음,
자료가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자료도 읽어봐야 하고 읽어보는 과정에서 아예 이걸 막 다 하나씩 읽어보자 보다는 요약본 보고 먼저 내용 정리하기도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보고서를 쓸 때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쭉쭉쭉 쓴 게 아니고 어쨌든 큰 틀을 잡고 여러 자료들을 요약본을 보면서 좀 참고를 하면서 방향을 잡은 후에 그 다음에 쭉쭉 글을 써 내려갔다. 저는 궁금한 게 학생들이 또 요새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보고서 쓸 때 GPT를 쓰나요?
아, 저는 많이 썼습니다.
아, 정말요?
<laughs> GPT한테 보고서 써줘! 이건 아니고 그냥 엄청 긴 논문이나 영어 논문이 진짜 많잖아요.
아, 맞아.
영어 논문 같은 거는 제가 읽고 있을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거 번역해줘! 아니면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요약해줘! 이런 거는 좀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 자료를 너무 긴 거를 좀 빨리 읽을 때, 그럴 때 활용했고, <laughs> 그쵸.
네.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거 요약본을 보고 학생이 정리해서 쓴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써달라고도 해봤었는데 이게 제가 쓴 거랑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수준의 차이보다는 말투, 뭐 제가 담고 싶은 이야기 이런 게 좀 달라서 쓰는 건 제가 직접 썼던 것 같습니다.
어, 음, 들으셨죠? <laughs> GPT는 수단으로 써야 되지 걔한테 너무 의존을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선택 과목을 제가 봤을 때 좀 현명하게 잘 골랐던 것 같은데,
저는 과학중점학교여서 원과목은 4개 다 들었고 과탐, 그리고 투과목은 물리, 화학, 생명 이렇게 3개 들었습니다.
음, 근데 보통은 화생지 2를 선택해도 그렇게 많이 하는데 물투를 선택해서 좀 이점 같은 게 있었을까요?
일단 저는 지구과학이 굉장히 안 맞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원 과목을 할 때도 지구과학은 암기가 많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laughs> 지구과학을 공부할 때 애를 좀 먹었어가지고 투 과목은 아, 지구 하지 말아야지 <laughs> 이랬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공부할 때 나한테 맞지 않는 거를 빼고 했다.
네.
근데 원 4개 하기 어렵지 않았어요?
어려웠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학종에서 꽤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원 4개를 다 들은 게.
음.
이제 공부 얘기로 조금 넘어가서 그래도 수능도 현역 치고 굉장히 잘 봤잖아요. 근데 모의고사보단 조금 떨어진 거예요?
아, 네. 근데 저도 모의고사도 일정하지 않고 모의고사 살짝 이랬었던 거라 그냥 모의고사의 커리어 로우와 비슷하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수능 최저도 어쨌든 부담이 엄청나잖아요.
네.
높은 학교들 보면은 3합인 데가 보통 많았고, 그다음에 가끔 가다가 뭐 4합이긴 하지만 이제 3합이면은 보통 현역 학생들은 국영수 이렇게 맞춘단 말이에요. 어땠어요? 부담감이 좀 있었나요, 최저?
2학년 때까지는 제가 모의고사 성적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엄청 좀 자신감이 <laughs> 있다가 3학년 때 올라오니까 마음처럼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음, 음,
제가 꼭 드리고 싶었던 말씀인데 제 친구들도 참 많이 그랬고 이제 내신 끝나고 난 지금까지 모의고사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으니까 내신 끝나고 모의고사 공부를 제대로 하면은 성적이 엄청 오르겠지?
음,
다들 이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건 진짜 다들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고 옆에서도 저는 꾸준하게 2학년 때부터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그래도 막 엄청 높은 등급을 맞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최저를 맞출 수 있었던 건 고등학교 2학년에서 3학년 올라가는 여름방학을 좀 열심히 보냈던 것 같아요.
겨울방학부터 수능 최저 준비를.
네, 그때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그때부터 탐구를 좀 미리 시작했나요?
그때도 탐구를 겨울방학에 이게 또 해주고 싶은 말인데 <laughs> 2학년 때 내신 때 탐구를 하잖아요. 근데 그걸 1년에 걸쳐서 하기 때문에 사실 끝에 거 하면 앞에 게 기억이 아예 안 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저는 복습? 뭐 이런 거는 생각도 못하고 그냥 해나갔는데 나중에 겨울방학 돼서 이걸 다시 해야지 하니까 앞에 내용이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음, 어, 그래요?
그래서 저는 겨울방학 때 아예 이걸 다시 개념부터 했던 것 같아요.
오,
2학년 때로 돌아간다면 아, 과탐을 그때 미리미리 복습을 해놓을 걸 살짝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맞아. 이게 탐구 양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근데 그거를 1년에 걸쳐서 이렇게 배우니까 학생들이 그 단원을 나갈 땐 그 단원을 너무 잘해요.
맞아요.
근데 <laughs> 이제 화학에서도 다단원 끝에 단원을 나갈 때 보면은 앞에 단원이 또 어렵잖아요.
<laughs>
그래서 거기 계산하는 법도 다 까먹고, 그래서 이거는 주기적으로 약간 텀을 두고 약간 기억만 되살려도 그 겨울방학 때 공부할 수 있는 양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이게 주기적으로 그냥 날을 잡고 이렇게 복습을 좀 해두는 걸 추천하고, 내신을 되게 흔들리지 않고 그래도 쭉 잘 받아왔는데 내가 이걸 해서 좀 내신이 잘 나왔던 것 같다.
내신 기준으로 말하자면 저는 선행학습도 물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선행은 항상 반학기 정도만 했던 것 같고 항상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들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뻔한 말일 수도 있는데 <laughs> 진짜 선생님과의 관계에서도 너무 좋고 또 수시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차피 깨어있어야 할 시간에 선생님 이야기도 듣고 또 선생님 거 들으면서 내가 따로 정리하는 것도 같이 정리해보고 저한테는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내신에서.
이게 학생의 생활기록부를 봤을 때 좀 특이했던 점이 칭찬이 엄청 많았어요. <laughs> 근데 그 칭찬이 그냥 복붙형 그런 칭찬이 아니고 정말 구체적으로 질문을 많이 다각도로 던지는 학생으로 수업의 관점을 넓혀줬다 이런 칭찬도 있었던 것 같고, 회장을 어떻게 했는지에 관한 칭찬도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 말이 정말 진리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수업 태도 너무 중요하고 수업 태도가 곧 이제 내신으로도 잘 이어지기 때문에 수학 시간에는 수학 수업 열심히 듣고 영어 문제집을 푸시면 안 됩니다. <laughs> 슬럼프가 왔었나요, 혹시?
막 큰 슬럼프가 있진 않았는데 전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좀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아서 이게 수시의 특징이지만 정말 긴 기간을 끌고 가야 되잖아요. 그 긴 기간 동안 제가 2학년 2학기 성적이 좀 떨어졌었는데 아, 그냥 정시할까?
방금 소름 돋았어.
아, 이걸 내가 3년 동안이나 이거를 챙겨간다는 좀 부담감?
그쵸.
아, 이제 좀 그만하고 싶다. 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극복하려고 했어요?
어쨌든 수시는 성적이 한 번 남아버리면 이거를 바꿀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1년 더 한다고 이걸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지금 이거 한 번을 내가 슬럼프에 빠져서 한 번을 날리면 길이 정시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 대학교 영상 찾아보면서 나는 좋은 대학교를 가는 상상을 이렇게 막 하면서 아, 그래도 해야지, 그래도 해야지.
고등학생 때 한 번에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저처럼 3년이 <laughs> 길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수능 준비를 그럼 2학년 겨울방학부터 좀 했을 텐데 만약에 동생이 있다면은 조금 더 빨리 하라고 말해줄 건가요? 아니면 그때가 좀 적기라고 생각하나요?
솔직히 말하자면 탐구 말고 국영수는 미리미리 해두라고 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탐구는 미리미리 해도 잘 까먹기가 십상이더라고요. 그리고 일단은 일반고 친구들은 내신이 먼저기 때문에 내신을 열심히 챙기되 내신 기간이 아닐 때는 국영수에 대한 실력은 진짜 단번에 끌어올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음. 아, 맞아요.
그런 것들은 좀 미리미리 챙기라고 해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학은 혹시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선행이 어느 정도 됐었어요?
수상 다 돌리고 수하는 진짜 개념만 완전 알 정도?
아, 진짜요?
얼마 안 나갔죠. <laughs> 네.
오, 그러면 나머지 과목들도 비슷했어요?
아니요, 나머지 과목들은 영어는 정말 좀 빨리 끝냈고 나머지 과목들은 거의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음.
한 반 학기 했나?
오,
1학년 1학기 거 정도 해놨던 것 같습니다.
정말 딱 반학기 선행을 했군요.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데 나연 학생이 생각했을 때 합격을 하게 만든 가장 큰 요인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좀 이것도 뻔한 <laughs> 말일 수 있는데 제가 학종을 합격한 제 친구랑 맨날 하는 말이 야, 착하게 살아야 돼, 착하게 살아야 돼.
아, 진짜로?
저희 맨날 이러거든요. 3년 내내 저의 학교의 생활이 생기부에 담기는 거다 보니까 성실하게 꾸준하게 이걸 끝까지 해나가는 힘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음.
또 주변의 인간관계도 그렇고 생기부에서는 물론 글로 표현되어 있는 말이긴 하지만 선생님들이 적어주시는 거고 여기 안에 제 3년의 생활이 담겨 있는 거기 때문에 좀 성실하게 착하게 <laughs> 그렇게 3년을 보냈던 게 저에게 그 인성적인 측면에서 좀 어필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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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연 학생은 보면은 되게 그 순간순간에 충실했던 게 좋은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충실하고, 그다음에 학교 생활에 충실하고, 또 내신 기간에는 내신에만 충실했다가 나머지 기간에는 또 멀리 있을 그 수능을 또 대비하고, 그래서 이렇게 좀 선행이 안 되어 있다고 해서 뭐 내신이나 수능에 대해서 걱정을 하기보다 그 순간순간에 충실하게 공부하고 지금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게 이 나연 학생의 좀 합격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집에 계신 어머니께 한마디.
3년 동안 제가 공부를 하는데 터치를 안 하셨거든요.
음.
저는 너무 그게 감사했어요.
어.
저 누가 터치하면 진짜 하기 싫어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어머니께서 막 뭐라고 하셨으면 반항하고 막 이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믿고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쵸. 음.
<laughs>
훈훈합니다. 몇 개월 전이잖아요. 굉장히 막막함을 느끼고 있을 비슷한 감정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요. 그 과거로 돌아가서 고등학교 1학년 <laughs> 나연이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선생님께서 방금 하셨던 말이지만 그 순간순간에 충실하고 성실하게 나아가는 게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1학년 저한테 가면 너무 막 막막해서 고민하는 시간보다는 그래도 현재 충실해 나가면서 하는 이런 태도가 가장 중요한 것 같다.
음, 음, 음.
좀 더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감 가지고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학생과 많은 얘기를 나눠봤고, 그다음에 너무 중요한 얘기를 좀 해줬던 것 같아요. 현실에 충실해라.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막막해 하기보다도 지금 내가 바꿀 수 있는 거 뭔지 한번 종이에 쭉 적어보고, 그러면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뭐지? 내일 당장 바뀔 수 있는 게 뭐지? 하면서 하루에 정말 0.01% 이렇게 조금씩 성장해 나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좋은 얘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학생활 잘하세요. <laughs>